전국 분양 뉴스 채널 방문을 환영합니다. 저희 채널은 전국 아파트 분양 정보를 매일 수시로 동영상으로 제작하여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, 저희 채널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신규 분양 정보를 바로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할 단지는 대우건설이 시공하는 부산 강서구 에코델타시티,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 센터파크입니다. 해당 단지는 지하 2층부터 지상 16층까지 모두 13개 동으로 전용 74제곱미터부터 84제곱미터까지 총 972가구 규모입니다. 보다 더 상세한 문의는 견본주택으로 하시면 되는데요. 견본주택은 오는 28일 금요일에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. 해당 단지의 평면도를 올려드리니 찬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단지는 민간 참여 공공분양 아파트로 부산도시공사가 시행을 하며 대우건설이 설계와 시공 및 책임준공 그리고 분양을 맡았습니다. 공기업 시행에 걸맞게 전체 가구 중 85%가 특별 공급 물량입니다. 나머지 15%를 일반 공급으로 분양한다고 합니다. 단 특별 공급을 받으려면 몇 가지 기준을 맞춰야 하는데요. 세대원 전부가 무주택자여야 합니다. 들고 있는 부동산은 2억 1,550만 원 이하여야 하고 자동차 가액도 3,557만 원을 넘어서는 안 됩니다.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부산광역시, 울산광역시, 경상남도 거주자에 한해 청약할 수 있습니다. 일반 공급의 경우 아파트 모집 공고일 기준 부산광역시, 울산광역시, 경상남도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여야 하며 거주기간 제한은 없으나 청약통장 가입 후 2년이 경과하여야 하고 납입 횟수가 24회 이상의 경우에만 1순위 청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에코델타시티는 명지국제도시 바로 위에 위치해 있는 신도시로서 인구수 약 7만 6천 명, 3만여 가구 규모로 계획된 도시입니다. 지난 5월 공급된 공공분양 아파트 강서자이 에코델타 1순위 청약에서는 평균 114.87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였다고 합니다. 분양가격표 및 입주자 모집 공고도 올려드리니 찬찬히 잘 살펴보시고 좋은 동호수에 꼭 당첨되시기를 바랍니다.
오늘도 좋은 분양 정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